이곳은 바로 봉천동에 위치하는 보시다시피 봉당 힐링 티비 스타디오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챌린지, 챌린지를 어, 응시하기 위해서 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특히나 저는 울릉군에서 지난달에 독도 명호의 주민증을 받았습니다. 혹시 가지고 계신 분 안 계시죠? 이걸 팔 때가 공을 세워야지만이 입도하고 이 증을 발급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특별히 오늘은 우리 문화혁신 학교를 응원을 하기 위해서 그곳에서 불렀던 노래와 함께 응원 메시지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무슨 노래를 했을까요? 이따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사실은 나도 여러 번 불렀는데 울 것 같은 가 있어요. 근데 그래서 마스크를 끼고 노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온 해들과 백두산이 마르고 닿도록 하느님이 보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산천이 화려강산 대한사람 대학으로 길이 퍼져라세 길이 퍼져라 세. 문화혁신학교의 무궁한 발전을 축하드리겠습니다. 야호! 야호! 고맙습니다, 전자님. 응원하겠습니다. 예. 와, 전자님 고맙습니다. 갓 나셨습니까? 야, 직접 촬영해 주신 우리 전자님 고맙습니다. 그렇죠?
했습니다. 한번 보세요. 아니, 봉숭아학당에 들어가야 안 들어가가 좀 아쉽네. 문화혁신학교가 아니라 봉숭학당에 들어가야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너무 잘했어.
미리 저기, 예. 아, 안, 안 끝난 거야? 아니요. 아, 잠깐.
아직 켜진 거예요?
아니, 그 켜진 것 같은데? 맞나? 켜져 있었나요?
종료 중입니다.